아 근데 진짜 못할 것 같은데. 아.
와우, 설렌다, 설레는데.
제 캐리어 여기. 여기다 놔야 돼.
캐리어 여기다 놔야 돼?
어. 칠 비 칠 씨. 너랑 나랑 떨어져 있다. 칠 씨.
안녕하세요, 채윤이에요. 오늘 제가 갑자기 부산 여행을 가게 되어가지고 지금 케이티엑스를 탔어요. 오십칠 분에 출발인데 지금 몇 시지? 언니 몇 시야? 열 시 삼십팔 분이에요. 버거를 포장해가지고 먹을 거예요. 기차를 너무 오랜만에 타가지고 설레요. 오늘은 우선 부산역에 내려서 숙소에 가서 짐을 내려두고 루지를 타러 가요. 그거 이미 예매해놔가지고 따로 예매할 필요는 없어서 루지 타러 갈 거예요. 재밌겠다. 부산역 도착. 예! 아주 푹 잔 얼굴. <laughs> 부산역 도착! 와, 바다 냄새가 나요. 사실 하나도 안 남아. <laughs> 저희는 버스를 타고 숙소로 넘어가려고요. 겨우 버스 탔어요. 첫 번째 버스는 캐리어를 들고 탈 수 있다 그래서 당황했었는데 두 번째 버스에서 캐리어 들고 탈 수 있어서 됐어요. 숙소에 세 시 오십 분쯤 도착해가지고 짐 풀고 나갈 것 같아요.
해운대 지하철 시리얼 내리면 어, 여기 바, 그냥 우리 여기서 바로 탈까? 뭐지?
동선상 숙소로 가는 것보다 루지 타는 게 더 좋아가지고 가는데 어, 좀 추워.
엑스라지.
너무 작은 것 같은데?
굳이 M에 구겨 넣겠다는 의지.
언니, 특 됐어.
결론 라지로 바꿈.
Go go. Go go. 둘 다 맞는 헬멧을 찾음.
라지였습니다.
우리 머리 한번 부딪혀볼까? 하나, 둘, 셋.
써주시면
아, 무거우니까 양손을 잡아주셔야 돼요.
위에 파란불 켜져 있는 게 켜져 있는 거고요. 타러 가시면.
감사합니다. 아, 무거운데? 언니 어디로 가? 근데 이 카메라로 대여를 하는 패키지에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를 이제 잘 들고 타야 되는. 와, 들고 타는 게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손 떨리시는 거 보이시죠? 추워서 떠는 거예요.
제가 보고 앉을게요.
네?
해볼게요. 아, 싫어.
무서워.
저거 봐, 채연아.
어, 아, 잠깐. 아, 잠깐, 너무 무서워. 부산 사는 사람들은 좋겠네. 롯데월드 가고 싶으면 여기 오면 되니까. 제가 탈 수 있을까요? 진심. 어!
아, 잠깐만.
아, 너무 무서워. 어, 토할 것 같아.
애기들도 다 탑승하셔서 충분히 가실 수 있으시고
와, 전혀 아닌데?
내려간
아, 진짜 못 갈 것 같아요.
제품 가운데로 오시고요.
와, 이거 잠깐 진짜 못해. 아, 타지 말자. 그냥 올라가지 않아요?
저희 다 체크해드리거든요. 출발하시기 전에 이거 밑에서 이제 착용하고 올라오신 건데 저희가 이거 체크하고 보내드리고 올라가 보시고
와, 진짜 못할 것 같아요. 언니, 나 올라왔는데 못할 것 같아. 와, 경치는 진짜 죽이는데. 어, 뭐 하세요? <laughs> 아, 잠깐만.
안전한
손 놓으면 어떻게 돼요? 떨어지면 안 돼요. 와. 아, 잠깐만. 아, 아, 잠시만. 아, 진짜 못할 것 같아요.
하시면은 저희 대표 조건에서
아, 근데 진짜 못할 것 같은데.
저기 보여요? 저 밑, 저 밑에 보이세요, 두 분 다?
아, 진짜 못할 것 같아.
자,
네.
저기 탑 보이죠?
저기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절로 가실 거예요.
아,
지금 바로 갈 거예요. 안녕.
와.
어떠셨어요?
어. <laughs>
아, 잠깐만.
아, 너무 무서워. 어, 토할 것 같아.
저한테 영상 진짜 웃기겠다.
<laughs> 근데 그냥 너무 안 무섭고요. <laughs> 처음에 너무 놀라서 예쁜 경치를 제 눈에 다 못 담은 게 좀 아쉽긴 해요.
아, 재밌네, 근데.
근데 이걸 안 했으면 후회할 것 같아.
위에 번호 외워주셨죠?
네.
근데 여기 오시면 패키지로 그냥 짚라인까지 타보시는 걸 추천해요. 왜냐면 막 그 높은 곳에서 놀이기구 탈 때처럼 떨어지는 그 느낌이 없어가지고.
없어, 없어.
어, 일도 없어가지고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네.
네. 와.
인화가 훨씬 낫다.
여기 바로 앞에 쟁반짜장 가게가 있어서 먹으러. 오, 맛있겠는데? 그치? 전복.
올라가면 되는 거? 아, 여기.
오.
So simple.
지금 숙소 들어와가지고 이제 짐 풀고 좀 쉬려고요. <laughs> 아침부터 이동하고 유지 타고 하니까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늘 일 일차는 여기서 끝! 이 일차로 만나요.